요즘처럼 덥고 습한 날엔 불 앞에 서는 것만으로도 지치시죠? 오늘은 불 없이 뚝딱 연두부에 오이 얹어 시원하게 드세요. 쓴맛 나는 오이 한쪽을 잘라내고 얇게 슬라이스 해주세요. 한쪽만 잘라내면 채칼 쓰기 훨씬 수월해요. 소금 넣어 조물조물 5분간 절여주세요. 절여진 오이는 물기를 꽉 짜주세요. 진간장, 식초, 매실액, 참기름, 다진 마늘, 분량의 재료 넣어 섞어주세요. 연두부는 바닥 모서리 부분을 조금 잘라내고 뒷면부터 자르면 진공이 먼저 풀려서 흐트럼 없이 탁 예쁘게 떨어져요. 연두부 위에 물기 짜낸 오이 듬뿍 올려주고 간장 소스 주르륵 부어주세요. 으깬 통깨까지 올려주면 완성! 아작아작한 오이와 부드러운 연두부의 조합. 이거 정말 시원하고 맛있어요. 더운 날 불 쓰지 말고 맛있게 드세요.